어? 그래요? 네. 아유,
어, 음.
그, 면치기가 안 되네.
<laughs> 짧아.
그럼 면치기가 안 돼.
음,
뭐,
음,
맛있어요.
음, 맛있습니다.
맛있, 맛있습니다.
네. 음, 음,
이거,
음.
딱 세 점 없나?
<laughs> 세조금. 음, 네. 으아. 미션 클리어.
아, 다 드셨네요.
아,
덤님이 맛있게 국물을 드시고 있습니다. 후루룩 짭짭, 후루룩 짭짭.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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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원샷. 두 그릇 클리어. 거기다가 어묵까지 한 입. 맛의 총평은 어떠십니까?
뭐요?
<laughs> 아니요, 좀 이따가 할게요. 좀 이따가 입에 있어요. <laughs>
근데, 그냥 얘기해도 돼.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맛의 총평은?
다봉.
<laughs> 그게 따봉입니까? <laughs> 따봉, 아, 따봉, 네. <laughs> 더먹어님도 클리어. 국물까지 클리어.
안 돼요.
새끼, 삼시 세끼, 삼세끼.
안 돼요.
<laughs>
국수 새끼 너무 힘들어요.
<laughs> 점심에 벌써 국수를 세 끼를 드시고 있습니다.
네, 오늘 저기 세 그릇째 먹고 있습니다. 국수 새끼 너무 어려워요.
네. 국수 세 끼, 국물까지 클리어.
네.
클리어. 와, 와, 와. 최고. 원샷, 원샷. <laughs>
아, 국물이, 끝내줍니다.
국물이 왜 끝내줄까요?
육수가, 멸치, 이런,
네. 멸치.
멸치, 멸치.
예, 국물, 예, 멸치 기본으로 해서 아주 시원합니다.
멸치. 네. 아, 그렇군요.
네.
국물이 끝내주다고 합니다. 여기 담쟁이 국수 이야기 우암점이라고 합니다.
네.
꼭 드시러 오세요.
네, 비리지 않고 맛있고요. 예, 여기 국수 판매로 이어진 이 수익금은 전액 장애인들, 중증 장애인들, 예, 급여로 쓰여집니다.
와. 네. 네네.
많이 와서 같이 함께 해주세요.
와. 너무 좋은 일을 하시고 계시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점심을 세끼를 드시러 오셨어요.
네.
삼시 세끼가 아니라 점심 세끼. <laughs>
우리, 안녕하세요. 덤앤더머거가 간다. 덤 배상철입니다.
네, 더먹어 곽일신입니다.
<laughs> 덤어린 여기 어딥니까?
여기 우암동의 맛집에 왔습니다.
아, 맞지? 아이고, 뭐가 넘어갔네?
네, 어우, 바로 세워졌습니다. 네.
잠깐 넘어갔어요.
아닙니다. 바로 세워졌다니까요. <laughs>
누가 바로 세워졌죠?
김성근이 바로 세워졌죠. 자.
여기 왜 왔죠?
아, 오늘 그 김성근 부교육감님이 여기 이제 일일 점장 하신다고 해서 우리가 왔습니다.
아, 손님들은 많이 왔던가요?
네, 많이 와 계세요.
그렇구나.
네.
나는 안 와도 될 뻔했는데.
그렇죠?
<laughs> 어떡하지?
먹고 가지.
몇 그릇 먹었습니까?
저는 별로 많이 안 먹고 딱 세 그릇밖에 안 먹었어요.
다 어묵국수로만?
네, 그렇습니다. 배가 빵빵해지.
아예 여기 오면 정석이 어묵국수 한 그릇, 비빔국수 한 그릇.
네.
이게 정석이에요.
하나가 빠졌습니다.
뭐 있던가요?
어묵.
<laughs>
<laughs> 어묵까지 먹고 가야.
아, 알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또 따로 준비한 게 하나 있죠?
네.
뭐 있죠?
아, 우리 배틀?
배틀? <laughs> 아, 저희가 오늘, 덤앤더머거 TV하고, 우리, 뭐죠?
소상공인연합회.
소상공인연합회 서포터즈의 하여사와 써니?
네. 하영. 네. 네, 써니.
써니,
<laughs> 네, 전 써니.
써니하고 저희가 이제 춤 배틀을 합니다.
될까요? <laughs>
<laughs> 어떡하지?
추고 가지?
아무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는 춤 연습을 해야 되겠죠?
춤 연습을 해야죠. 네, 그렇죠.
잠깐만요. 누가 오셨는데요?
자, 우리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의 저희 춤 배틀 상대입니다.
네.
누가 이길까요?
도전하시겠습니까?
<laughs>
<laughs> 네.
저희 덤앤더머거 TV는 처음이죠.
네.
소개 좀 부탁드릴까요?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청주시 소상공인연합회 서포터즈 해피소나.
하여사입니다.
<laughs>
<laughs> 반갑습니다.
네.
두 분의 케미가 너무 좋아서 마치 이제 우리 더먹어 곽일신과 덤 배상철의 케미만큼 비견될 만 하기 때문에
네네.
네.
떨리십니까?
한번 오늘은 엄청 엄청 떨려요.
<laughs>
떨지 마세요.
아니,
춤은 저희가 처음이라.
릴렉스.
몸은 안 떨리는데 다리가 떨려요. <laughs>
한번,
춤은 저희가 처음이라 노래는 되는데, 노래
네.
그래요.
배틀은 되는데.
우리 한번 해보실까요?
아무튼 알려주셔야죠.
네. 네.
아, 예.
저희는 안 해서. 자, 어떻게 하는 거죠?
우리 영상이 있어야 되는데.
영상이 있어야 되는데
영상이요.
여기 뭐 하는 데예요?
그냥
네.
여기요.
라이브로 한번 해볼까요?
자, 일단은,
아니, 오늘
여기요.
잠시 끊고,
지금
네, 잠시,
잠시,
잠시 끊고
예.
잠시.
연습한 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뿅.
뿅.
오른쪽, 오른쪽.
아니, 뭐 하세요? 따라 하셔야지.
아니, 같이 배틀 같이 하면 되네.
그리고 같이 할게요, 우리.
아, 우리 할 거고, 우리. 응. 자, 예, 예, 연습, 예, 예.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하고 하나, 둘, 셋.
위에부터? 아, 요건 자신 있다, 이거.
두 번, 위에 두 번.
다시 갈게요. 시작. 매끈매끈하다. 매끈매끈하다.
뿅뿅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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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퉁불퉁한.
돼지꼬리, 돼지꼬리. 그리고 밑으로 두 개 이렇게.
아니지.
아시겠습니까? 아시겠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안 돼.
<clears throat>
뿅뿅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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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꼬리. 밑으로. 뿅평하다. 평평하다. 자, 단백이 국수랑 오세요. 누가 잘했나요?
아니.
영상 찍으셨.